안녕하세요. 여정타로 진여정입니다. 오늘은 곧 생길 행복한 일은 무엇일까라는 내용으로 타로 리딩을 할 건데요. 제너럴 리딩이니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들께 맞는 부분만 가져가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복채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진지하게 카드 리딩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드 섞고 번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선택의 시간 오 초 여유 드리겠습니다. 카드 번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일 번, 사 번입니다. 그럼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곧 생길 행복한 일은 무엇일까? 먼저 일 번 분들이 선택하신 이 한 장의 카드는 여러분들의 행운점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무브먼트 카드가 나왔어요. 이게 움직임, 이동의 카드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뭐 이직, 이사, 어떤 이동이 있을 건데, 어, 열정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었던, 내가 바라던 곳, 내가 간절히 원했던 곳으로 이동을 한다. 이런, 어, 움직임의, 어, 이동이 있을 거다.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전반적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 일 번 분들의 상황이 어떠신가 볼 때 Knight Wands, 팔 번의 컵 카드, 그리고 칠 번의 Wands, 삼 번의 Wands예요. Wands 카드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그림에 보면 이 사람이 다시 나무를 들고 있거든요. 나무 카드는 나의 일이나 나의 열정, 내가 쏟고 싶었던 그런 어떤 에너지라고 볼 수도 있어요. 내가 하고 싶었던 일, 그 일을 어떤 목표를 가지고 달려왔는데 나는 너무 힘들었다 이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를 하고 싶었어요. 포기하고 싶었는데 그 마음을 다시 반전을 시키고 싶다. 반전시켜서 내가 여태까지 칠 번, 팔 번까지 이렇게 칠 개월, 팔 개월 어떤 많은 어떤 시간, 시간을 들여서 여기까지 내 미래를, 어, 위해서 달려왔는데 여기서 포기할 수 없지. 그렇게 다시 반전, 돌아섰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일 번 분들은 어떻게 이제 하고 싶은가, 그 속마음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일 번 분들의 속마음을 보시면 사 번의 펜타클, 칠 번의 Wands, 에이스 펜타클이 또 있어요. 여기 펜타클적인 거거든요. 이게 어쩌면 내 삶의 원동력이다. 내 삶을 어, 좀 풍요롭게 해주는 거다. 음, 내가 소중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이 일들이 결국은 나를 풍요롭게 하는 거다. 그래서 내가 여기 칠 번에 Wands 있었잖아요. 이거는 내가 어, 나에게 다가오는 어려운 문제 이런 거는 결국은 내가 막아내고 이것을 막아내고 다시 이렇게 해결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나는 해결하고 싶다. 이 기회를 내가 왜 놓쳐? 다시 잡아야지. 내가 이렇게 여태까지 어떻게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나는 잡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여기 에이스 펜타클은 엄청 큰 어떤 행운의 기회라고 볼 수 있어요. 이 기회를 내가 놓치고 놓치면 안 되지 하고 다시 그 포기했던 그 마음을 다시 잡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에게 곧 생길 행복한 일은 어떤 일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께 곧 생길 행복한 일은 여기 Hangman과 World 이십일 번에 메이저 카드 이십일 번에 월드 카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간에 그렇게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고 놓고 싶었던 거 결국은 포기하지 않고 내가 여기에 매이게 되는 거거든요. 소속감을 가지고 여기에 어, 열정을 쏟아낸다. 결국 나의 어떤 새로운 세계를 열어내는 거예요. 여기 이 그림에서도 보면 새로운 세상을 열어내고 그 세상이 월드카드, 굉장히 폭넓은 어떤 세계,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행복한 일을 맞이하게 된다. 이렇게 어, 얘기해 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에너지 결국 어, 맞으려 하면, 맞이하시려고 하면 나는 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행동과 음, 마음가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팔 번의 소드와 Temperance 카드 나와 있는데 음, 여기 고독하게 앉아있는 모습이거든요. 이 외로움을 느끼는 거거든요. 이 외로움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어떤 생활적인 면 이런 것을 균형을 잡고 다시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 너무 외롭거나 고독해 하지 마셔라. 음, 나의 어떤 생활적인 균형 이런 걸 잡아가야 되고 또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좀 움직이는 거, 여기 어, 나의 어떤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움직이고 활동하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삶의 균형을 찾아가는 거, 그런 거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만 더 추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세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준비하세요. 나의 시기가 옵니다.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럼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곧 생길 행복한 일은 어떤 일일까요? 먼저 이 번 분들이 선택하신 이 카드는 여러분들의 행운점을 보도록 할 건데요. 조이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음, 연인과 만남으로 해서 행복한 어떤 좋은 일이, 행복한 일이 생기겠다. 어떤 인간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기겠다. 행복한 일이 생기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번 분들의 상황에서 스타 카드와 구 번의 Wands 카드, 십 번의 펜타클, 구 번의 펜타클의, 어, 펜타클의 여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 구 번의 Wands 나와 있잖아요. 구 번의 Wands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음, 몇 개월 어떤 많은 시간, 이런 시간 동안 내가 힘들게 여태까지 오늘날까지 이걸 버티고 왔다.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내, 나의 어떤 꿈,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 나의 꿈을 놓지 않고 그것을 계속 잡고 노력했다. 무던히 노력했다. 나는 끝까지 가겠다. 힘들어도 나는 가겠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꿈을 이루겠다 하는 그런 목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여기 십 번의 펜타클과 펜타클의 왕, 여왕이 됐거든요. 그만큼 노력한 어떤 보상은 이루어졌다. 그렇게 해서 내가 여기 지금 현재 나는 어떤 어쩌면 좀 룰루랄라 이렇게 어떤 좋은 인간관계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놓고 싶었지만 내가 그, 어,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끝까지 지켜내는 그런 음, 어려움을 다 이겨냈다. 이렇게 그리고 보상이 일어난다. 그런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속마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컵, 나이트 펜타클, 펜타클 구 번의 펜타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번 분들이 좋아하는 사람 아니라 하면 이 번 분들이 하고 싶었던 일, 어, 인간관계라고 하더라도 일이나 인간관계 또는 어떤 금전적인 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내가 음, 그것을 하기 위해서 노력한 거예요. 무던히 노력을 했고 끈기 있게 했다. 나는 끈기를 놓지 않았다. 결국은 내가 이렇게 좋은 어떤 결과를 지금 여기 나이트 펜타클과 구 번의 펜타클 있잖아. 여기 다 펜타클이 결과거든요. 그래서 이 행복을 나는 끝까지 이뤄내는 거 그런 거라고도 볼 수가 있고 또는 여러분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또 결혼하고 싶다. 그래서 나는 내가 그 사람에게 또 이렇게 어, 프로포즈를 해서 또는 나에게 프로포즈하는 게 반대로도 말할 수 있어요. 그, 어, 나에게 프로포즈하는 사람이 어, 결국은 우리가 참고 어려움을 다 관통을 해서 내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행복을 찾아나가는 어떤 지금 행복에 있지 않나. 이렇게 곧 생길 행복한 일은 어쩌면 결혼의 어떤 그런 관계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완성을 이루는 여기 십 번의 펜타클 가족을 이루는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어려움은 있었지만 음. 결국 여러분들이 어, 갖게 되는 곧 행복한 곧 생길 행복한 일은 무엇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잇 펜타클 그리고 나이트 컵이에요. 나에게 결국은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 나를 프로포즈 하는 사람이 있다. 음. 어, 여러분들에게 여기 나이트 컵이자 내 속마음도 그랬어요. 내가 프로포즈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프로포즈하고 싶다. 이런 어떤 생각이 있었다면 그 사람은 오래된 사람이다. 이 관계가 여러분들 여기 구 번에 여기 완전 있었잖아요. 이것도 오랜 어떤 시간이었어요. 그 오랜 어떤 관계를 이 사람과 어떤 엮어지는 거, 내가 정말 좋아했던, 내 혼자서 어쩌면 좋아했을 수도 있어요. 그 좋아했던 사람에게 내가 이제는 그 사람과의 어떤 좋은 어떤 프로포즈를 하게 되거나 음, 좋아한다는 말을 하게 되는 거, 그런 일이 행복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면 나는 어떤 행동과 마음가짐이 필요한가, 좋은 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칠 번에 Wands 그리고 캔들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점은 여태까지 어려운 점도 많았고 또, 또 내가 또 막아내야 되는 거, 소소하게 일어나는 어떤 많은 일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은 잘 해결을 해야 되고, 또는 여기 또 희생이 또 필요하다. 이렇게 어떤 마음에 어, 내가 그것을 감당해내야 어, 내야 되는 거, 그런 어떤 희생적인 거, 봉사라든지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드리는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비우세요. 소울을 어지럽게 하는 것들을 모두 다 비우세요. 새로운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새로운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 곧 생길 행복한 일은 무엇일까? 먼저 삼 번 분들이 선택하신 이 행운의 카드는 elevation, 이, 이 텐션을 up시키는 거, 열정을 up시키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열정을 끌어올리셔라, 이렇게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 Pentacle입니다. 펜타클, 사 번의 Pentacle, Magician 카드, 능력자인데요, 여러분들. 어, 이 번의 펜타클, 펜타클 카드와 Magician 카드가 나와 있는데, 여기 어, 금전적인 어떤 상황 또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여기 up되어 있다 이렇게 보이고, 여러분들이 어떤 금전적인 어떤 풍요, 어, 이런 게 여러분들이 어떤 그것을 끌어당기는데 여러분들 여기 능력자로 보이고 있고요. 지금 뭔가 좀 잘 올라가고 있다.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는 elevation 카드가 나와 있거든요. 이게 금전의 어떤 흐름이 지금 up이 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또는 인간관계라고 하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 이 열정이 살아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의 현실이 행복이 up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속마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의 펜타클, 여기서도 이 번의 펜타클, 어, 현재 상황에서 나와 있었거든요. 음, 스타 카드 나옵니다. Page Pentacle, Pentacle 카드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삼 번 분들에게는 현실적인 어떤 행복감, 풍요로움 이런 거가 지금 많이 보이고 있고, 여기서도 능력자의 어떤 Magician 카드가 나와 있듯이 여기 꿈을 꾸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어떤, 어, 나의, 내, 나의 어떤 행복을 꿈꾸기 위해서 내가 뭔가 어떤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는데 그런 어떤 흐름이 지금 up되고 있는 상황이고, 뭔가 지금 잡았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떤 그 꿈의 어떤 목표를 잡았어요. 그것을 잡아서 지금 끌어당기고 있는 그런 스타 카드가 나와 있어요. 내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나는 지금 음, 잡은 것을 이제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은 꽉 잡고 이 어떤 기회가 들어온 것을 내가 놓치지 않고 이 행복한 나의, 어, 생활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있는, 어, 삼 번 분들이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어, 곧 생길 행복한 일은 무엇일까 이렇게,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세 장의 카드는 여러분들의 속마음, 속마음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현실과 속마음이 지금 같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좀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좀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대로 나가신다 그러면 이 열정을 가지고 이대로 나가신다 하면 충분히 어떤 좋은, 어, 결과를 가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지금 행복한 일은 어떤 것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 Swords와 Eight Wands 카드가 나와 있어요. 내가 여러 삼 번 분들은 지금 이 내가 여기 어떤 좋은 어떤 현실적인 거, 내가 풍요로운 거, 금전적으로 좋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많은 책을 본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독서를 한다든지 또는 어떤 시험에 대비를 해서 또 그 목표를 향해서 또, 어, 간다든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Eight Wands 카드는 이 열정이거든요. 열정이고 이 날개를 펴고 지금, 음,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빠른 속도로 내가 지금 집중을 하고 열, 어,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게 좋은 일이다. 나를 행복하게 내가 여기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내가 좋은 거다. 이렇게 그 열정, 어떤 공부의 어떤 열정, 독서의 어떤 열정 이런 것을, 어, 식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마음인 것 어, 같아요. 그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열정을 가지고, 음, 독서를 많이 해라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열정을 또 이렇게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내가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러면 나의 어떤 마음가짐과 행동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팔 번 카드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팔 번의 카드들은 팔 번의 펜타클과 팔 번의 Wands, 여기서도 팔 번의 Wands였거든요. 이게 조언으로 나오는 거는 꾸준히 하셔라. 끝까지 하셔라. 될 때까지 하셔라. 이런 거거든요. 이게 다 팔 번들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 장인의 정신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여태까지 한 건 이제는 놓치면 안 된다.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넘, 넘어왔단 말이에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끈기를 가지고 하셔야 된다 이거거든요. 음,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런 어떤 어, 행운이 온다. 좋은 일이다. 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도 음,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내가 좋아하는 일이 있다는 거, 이것 또한 나중에 돌아보면은 아, 이 고비를 참 잘 넘겼다. 그때가 행복했다. 이것을 알게 될 수도 있어요. 음. 곧 생길 행복한 일이란 게 지금 나는 너무 힘들어서 놓고 싶은 마음도 없잖아 있는데 이것을 놓지 않고 끝까지 가는 그것이 여러분들에게는 행복한, 어, 일이다. 음. 그리고 여기 독서하는 것도 지금 행복한 일이다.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내가 좋아하는 일에 꽂혀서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그 이 모든 순간순간 이 시간들이 다 행복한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드리는 여러분들께 드리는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절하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은 거절하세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럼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 곧 생길 행복한 일은 무엇일까? 먼저 사 번 분들이 선택하신 이 행운 카드는 메시지 카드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소식이 온다, 어, 메시지가 온다, 또는 좋은 어떤 합격의 소식, 승진의 소식, 또는 문서운 이런 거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어, 문서 합격 소식을 기다리고 계시는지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현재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 월드카드 나와 있어요. 음, 삼 번의 펜타클, 이 번의 컵 카드. 아, 카드가 예쁜 카드들이 많이 나오네요. 에이스 Wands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어떤 좋은 어떤 기회가 들어왔고 인연의 기회다 이렇게 보여, 보이거든요. 음, 어떤 새로운 어떤 사람, 뉴페이스를 만났거나 아니면 내가 어, 좋아하는 어떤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을 어, 만났다, 만났고 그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굉장히 어떤 좋은 어떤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또 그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우리 어떤 뭐 역사를 이룬다든지 또, 또 계약의 관계, 또 우리가 또 뭐 결혼을 하게 된다든지 그런 어, 관계의 사람을 만난다. 그 사람에게 또 음, 연락이 오거나 그 사람과 어떤 결혼을 하게 되거나 그런 좋은 어떤 어, 일이 생기겠다 이렇게 에, 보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속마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속마음. 여기 속마음에서 킹의 소즈 그리고 선카드 십 번의 컵카드 나와 있어요. 여기 이 번의 컵은 어, 어, 여러분들이 만난 그 사람, 상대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십 번의 컵, 십 번의 컵은 완전한 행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정을 이루는 거, 그 결혼하는 거, 그런 거. 여기 선도 그래요. 선도 우리 어떤 관계가 굉장히 어떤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 행복을 이루는 거, 그렇게 하고 싶다. 그리고 킹의 소즈도 내가 선택한 이 사람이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은 거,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맺어지거나 그런 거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일적으로라고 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승진을 하고 싶었다 하면 그게 그렇게 된다, 이렇게 내가 이 속마음이 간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일적이나 금전적으로나 또는 인간관계적으로나 그런 어, 면에서 내가 원하는 그, 어, 관계가 원만하게 잘 이루어져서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흘러가는 것을 나는 바란다. 이게 완성이 월드카드 완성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곧 생길 행복한 일은 어떤 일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our Wands, Ace Wands거든요. 음. 이 Ace Wands, 여기 이게 Ace Wands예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어떤 이 행복감 이런 거, 내가 잡은 그 사람, 내가 잡은 그 일 이런 거라고 하면 그 일이 여기 사 번의 Wands, 이게 행복한 어떤 가정 이런 거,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 거, 그런 거, 그것이 이 행복의 어떤 완전히 완전한 어떤 행복감을 주는 거, 감정적으로 행복을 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곧 생길 행복한 일이다. 음, 여러분들에게 이 메시지, 이 사람에게서 오는 거, 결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혼, 맺어지는 거, 어, 내가 바라던 대로 이루어지는 거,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어떤 행동과 마음가짐, 이렇게 좋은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려면 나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까, 좋은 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 Wands, Knight Cup. Page Wands는 여기서 Wands, Ace Wands 있었잖아요. 이 Wands의 열정이거든요. 이 잡은 이 희망을, 희망을 놓지 말고, 그리고 여기 Knight Cup, 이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에게 열정적으로 다가가라. 음, 내가 갖고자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손에서 놓치면 안 되고 그것을 잡기 위해서 꾸준히 달려가고 그 마음을 다 하셔라. 이런 카드예요. 음, 이, 이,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어쩌면 또 감정의 표현을 하라. 그런 것도 됩니다. 내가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마음을, 마음을 내는 거, 그 사람에게 표현하는 거, 그런, 어, 행동이나 또는 마음가짐 이런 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조언하는 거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보호하세요. 나의 소울, 마음, 몸 모두 소중합니다. 소중한 것을 지키세요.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럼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